2017년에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참 아쉽습니다. 2016년에 우리도 기도하면서 뭔가 새로운 것을 기대하고 많은 노력을 했지만 참 생각보다 우리가 많은 열매를 거치 못한 것에 대해서 마음 아파하고 힘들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2017년 새해를 주셨는데 올해는 우리의 그리스도 안에서 가지는 꿈들과 우리가 기대하는 기대와 바라는 소망과 우리의 기도가 많은 열매를 맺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더 많은 기도와 더 많은 애씀과 더 많은 헌신이 필요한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대를 뭐라고 표현할까요? 지금까지 역사적 구분으로 보면 프리모더니즘, 모더니즘, 포스트 모더니즘, 그래서 현대 후기 시대라 말했는데 지금은 현대 후기 시대도 아닌 것 같습니다. 유비쿼터스라는 단어가 우리를 주위에서 많이 맴돌았습니다. 네트워킹이 이렇게 전 세계를 하나로 만들고 가까이 만들고 근접하게 만들고 그야말로 손에 잡힐 듯이 다 엮어짐으로 말미암아 세계가 아주 작은 지구가 돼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선교하는 일에는 가까워진 게 아니라 더 멀어지고 힘들고 어려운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미국 내에 있는 우리 한인교회가 약 한 4,600개 정도의 교회가 된다고 말하는데 놀랍게도 4,600개 한인교회에서 제2세로서 선교사로 파송한 숫자가 놀랍게도 50명을 되지 않는다고 하는 보고를 받을 때 우리는 가슴이 철렁하고 내려앉습니다. 무엇이 이렇게 선교를 어렵게 만들까요? 존 모트는 그는 세계 선교를 깨우는 일에 최대 인물로 사용했습니다. 평신도였음에도 불구하고 동원가로서 수많은 사람을 동원해서 3만여 명의 미국의 젊은이가 선교사로 나가는 헌신을 할 위대한 일을 했고, 그는 여러 가지 공로로 노벨 평화상을 받을 만큼의 위대한 일을 했습니다. 존경합니다. 우리나라가 1907년도 부흥운동이 일어났을 때도 그는 한국 땅에 있었고 전 세계를 오늘날의 선교하는 나라로 만들 수 있는 위대한 그런 일을 했던 인물입니다. 참 이 시대에 정말 존 모트 같은 인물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옛날을 생각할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에 어떻게 할까요? 이 현대를 무엇이라고 말할까요? 얼마 전만 해도 테드 시대라, 테크놀로지, 기술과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디자인, 사람들이 이런 것에 빠져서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을 멀리했는데 이제는 더 어려운 시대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을 가리켜서 이제는 사람들이 제4차원의 시대라 이렇게 말합니다. 물론 대단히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과학적으로도 여러 가지 증명된 많은 일들이 많지만 그 안에는 또한 놀랍게도 VR 같은 가상현실이라고 하는 이런 그 안경을 쓰고 기기를 눈에 대면 자리에 앉아서 가상적으로 있는 사실을 마치 현실처럼 보는 그런 놀라운 기기를 만들어서 세상을 놀라게 했는데, 이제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AR 시대, 이제는 가상현실이 아니라 이제 현실에 증강된 증강현실 시대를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영화에서만 보던 것들이 실제로는 나타난 이런 시대, 참 놀라운 시대입니다. 이것을 4차원의 시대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또한 말로는 혼합현실 시대라. 이것이 다 믹스가 돼가지고 정말로 이제는 여러분 컴퓨터와 전화가 묶어져서 스마트폰이 됐습니다. 이제는 컴퓨터와 자동차가 하나가 되어서 스마트카가 됐습니다. 근데 이제 미래에는 이 컴퓨터와 사람이 하나가 되어서 그야말로 스마트 휴먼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이 너무 아름답게도 기억을 다 하지 못하는 그런 축복을 주었습니다. 우리가 모든 과거를 다 기억한다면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러나 이런 기기, 컴퓨터는 과거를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한 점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무서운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에 제가 느끼는 것은 어떤 것이냐? 앞으로의 현대에 어떻게 선교할 것인가? 어떻게 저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받아들일 것인가? 이 무서운 과학의 시대에는 저들은 하나님보다는 이런 테크놀로지나 엔터테인먼트나 디자인이나 가상현실 속에 빠져서 하나님을 잊어버릴 것입니다. 우리는 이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 물론 우리 한국의 훌륭하신 목사님 한 분은 4차원의 영성시대라는 것을 책을 써서 굉장히 말린 책이었습니다. 한 감사합니다. 4차원의 세계, 어쩌면 하나님이 우리와 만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가장 중요한 4차원의 영성시대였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사람들은 4차원의 영성시대가 아닌 4차원의 기계시대에, 컴퓨터 시대에 빠져버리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도 많은 제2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선교사들을 가도록 하는 이 도원사역이 이렇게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과연 그 시대에는 우리가 어떻게 그들에게 확신을 주고 순종하게 만들까요? 큰 문제입니다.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생각하고 더 많이 도전해야 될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서 있을 곳에 과학이라는 것이 그들에게 서면은 그들은 더 가까이 오지 않을 것입니다.
정말 우리 한국교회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통일을 통해서 기차를 타고 선교하기를 꿈꾸는 기도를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주님 오실 때까지 뜨거운 선교의 열이 꺼지지 않고 계속하기를 우리는 기도해 왔습니다. 어쩌면 어렵다는 얘기는 창세기 때부터 지금까지 어려운 거지만 지금이 어쩌면 더 어려운 때, 과거에는 핍박과 또 육체적인 어려움과 말라리아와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당했지만 이제는 그런 고통이 아닌, 그런 핍박이 아닌 이 무서운 사단의 유혹이 이 과학이라고 하는, 엔터테인먼트라고 하는, 그리고 디자인이라고 하는 세상에 대한 이 유혹이 너무 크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그 주님이 우리에게 부르시고 있는 선교에 대해서 누가 응답할 것인가? 2017년에는 기도하는 해로 정말 그들에게 도전하고 도움가로서 더 많이 그들의 가까이 다가가고 확신을 주는 것, 이런 하나님 말씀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꿈꿔야 할 것은 제4차 영성의 시대를 꿈꿔야 할 것 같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고 함께 땀을 흘리고 함께 노력하십시다. 승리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